밥 먹어야겠다. 황구야, 너도 배고프다고? 어, 황구 밥이 다 떨어졌네. 사람 음식 먹으면 안 되는데 일단 너 배고프니까 먹어. 어? 올 사람이 없는데? 누구세요? 어?
야.
아, 저기, 아, 안녕하세요.
아, 나 진짜, 씨. 아휴, 돈을 빌려갔으면 갚아야지. 이거 뭐, 우리가 자선사업가도 아니고, 어? 이거 안쓰럽다, 안쓰럽다 해주니까 기어오르네. 내 돈 오십만 원 언제 갚을 거야?
이, 일주일만 시간을 주세요.
응? 마지막으로 한번 믿어볼까나? 준비 못하면 알지?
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아니, 황구야. 이걸 다 먹었어? 포도까지 다 먹었잖아. 강아지가 포도 먹으면 안 되지 않나? 네? 또 누구세요? 집 한번 정말 더럽네. 아줌마, 방세 준비돼 있어요? 아, 그, 그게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이, 일주일만 시간을. 아줌마, 나 진짜 짜증나게 할래? 지난번에도 일주일 기다려달라고 했잖아. 방세 이십만 원을 못 내? 그럴 거면 방 빼. 이번에는 꼭 드릴게요. 꼭이요, 꼭. 이번이 마지막 기회야. 이번에도 돈 안 내면 아줌마가 밖에서 살든 나 신경 안 쓸 거니까 알아서 해. 돈 없어서 진짜 큰일이다. 서럽다. 어? 황구야, 너 왜 그래? 황구야, 황구야, 정신 차려! 황구야, 너 왜 그래? 엄마랑 빨리 병원 가자. 선생님, 저희 황구 상태가 어때요? 음, 강아지 상태가 뭔가 이상한데요? 뭐 먹으면 안 되는 거라도 먹였나요? 그게 실은 밥이랑 국이랑 단무지랑 포도를 먹었어요. 사료 살 돈이 없어서 그만. <laughs> 제가 죄송합니다. 자, 아가야, 진료 받아볼까? 어? 아가야! 아가야? 하, 불쌍한 녀석. 결국 무지개다리를 건넜네. 저기 보호자님, 황구가 무지개다리를 건넜습니다. 포도 먹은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네? 네? 뭐, 뭐라고요? 보호자님, 진정하세요. 오늘 진료비 삼만 원이시지만 그냥 안 받을 테니까 그냥 가시도록 하세요. 선생님, 그러면 우리 황구 묻어줄 좋은 장소 아시나요? 아, 그게 다른 사람의 땅에다가 강아지를 묻어두면 불법입니다. 다른 방법으로는 화장을 시켜주는 방법이 있는데요.
그 방법은 돈이 이십만 원 정도 들어요. 네? 그, 그런 돈이 없는데. 다른 방법은 없나요? 아, 그럼 돈이 아예 안 드는 방법이 하나 있긴 한데 쓰레기 봉투에 강아지를 넣고 버리는 겁니다. <laughs> 이렇게 십오 년 가까이 키운 강아지를 이십만 원이 없다고 쓰레기 봉투에 버리라니 말도 안 돼. 황구는 우리 가족이란 말이에요. 물건이 아니에요. 리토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리틀토이즈. 주인과 가난하게 지내다가 무지개 다리를 건넌 황구. 황구네 주인은 황구를 어떻게 보내줘야 할까요? 투표하기 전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일 번. 불법이지만 어쩔 수 없어. 산에다가 몰래 묻어준다. 이 번. 내가 방세를 못 내서 노숙을 하더라도 어쩔 수 없어. 이십만 원을 마련해서 강아지 묘지에 무덤을 만들어준다. 삼 번. 황구가 불쌍하지만 법을 지키고 살아야 해. 난 돈이 없으니 쓰레기 봉투에 넣어서 보내준다. 여러분의 투표 결과에 따라 영상이 달라집니다.